제발, 제발 상대 사비천도. 제발 사, 상대 사비천도. 제발 상대 사비천도. 제발. 오케이, 가보자. 사비야, 우리 반대에 하나 있어. 사비형, 사비형, 사비형 help 처해. 사비형 help 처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천천히 폭탄 하나 까준 다음에 이도는, 와, 뭔 폭탄이야? 야, 사비야 help해라, 사비야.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이제 사 점 차야. 아, 삼 점 차야, 사비야. 사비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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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비형. 서로 무적 달고 못 달면 장애인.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어, 사비형, 사비형, 사비형. 오케이, 나이스. 와, 사비형 마스 가고 싶은가? 뭐지? 오케이, 짤. <clears throat> 버팡 컷. 아, 까비. 아니, 사비형 그 한 개만 따보자. 어, 어, 왜 따봉이지? 아, 팡을 세 개를 다 쳐먹었구나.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사비형, 사비형 그 무적 달고 못 따지 말자. 그렇지. 사비형 기다려. 팡 치면은 장, 아, 오케이, 그럴 수 있어. 팡 칠 수 있지. 그렇지. 이 점 먹기 싫을 수 있지. 나는 다 이해한다. 사비형 그 좀 쳐 던지지 말아봐. 우리 이길 수 있잖아. 어? 사비형. 오, 싸발. 오케이. 사비형, 오케이. help 할 줄 알지? 오케이. 폭탄 피할 줄 알지? 폭탄 한번 깔끔하게 피해주. 어, 뭐야, 내 폭탄 아니네? 어, 뭐야? 아니, 사비형 그 체력이 없는 적이 치지 말고 좀 그 체력 없는 적 깎아봐. 그거 내가 반찬했는데 체력 없는 적이 치면 뭐 사비형이 그 반찬된 것 같잖아. 아니야? 사비형이 반찬된 것 같잖아, 그러면. 사비형 집중하자. 앉았어. 어, 뭐야, 팡이 왜 돼? 사비형, 사비형 쳐먹어. 나 풀피야? 어, 사비형, 사비형, 사비형. 오케이. 사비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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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팡, 사비형, 버팡, 사비형, 버팡, 사비형, 사비형? help 쳐라, help 쳐라, help 쳐라, help 쳐라, help. 가라. 사비형, 버팡, 사비형, 버팡, 사비형, 버팡. 오케이. 사비형 눈 없어. 여기 있잖아. 어디 갔어? 어, 미안해. 내가 눈이 없었네. 사비형 하나 땄어. 사비형 하나 땄어. 사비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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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비형. 오케이, 한 명 망치고. 사비형, 오케이, 버팡. 컷. 사비형을 따라한다. 자, 탁구장은 밑을 잡지 않습니다. 탁구장은 밑을 잡지 않습니다. 사비형은 help해줄 가치가 없다. 미안하다. 어, help, 아, help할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사비형 제 필이거든? 야, 딸 테니, 따지마. 어, 따지마, 따지마. 사비형 저거 우리 법황, 아니, 사비형! 뒤질래? 사비형 우리 기지 하나 있거든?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기지 뚫지 마. 뚫지 마. 기다려. 뚫지 마. 오케이. 방 압수. 사비형 반샷이야. 그렇지. 따면. 어, 그래. 딸 수 있지. 딸피는 못 참지. 다 이해해. 나도 그랬어. 딸피는 못 참지. 사비형 좆됐어. 사비형 좆됐어. 사비형, 사비형, 사비형. 오케이. 사비형 나 쫄티. 바이바이. 오, 사비형. 그렇지. 사비형 올보? 사비형 올보? 사비형 올보? 사비형 올보? 어, 조졌다. 체력 거의 없는 적이 있다고? 사비형, 사비형, 사비형. 사운드 플레이, 사운드 플레이. 거기 있어? 어, 사비형 나이스! 나이스 사비형! 오케이! 오케이, 뭐야 사비형 이거 마스터 가고 싶었구나. 오케이, 이러면은 이러면 내가 마스터 보내줄게. 캐리 감사요. 오케이. Good. 사비형 good. 아, 뭐야, 누적 신고 안 되네. 매칭만 오늘 한 일곱 시간 하지 않았을까? 오, 잡혔다. 기모티. 일단 지능님 있고. 한 명 누구지? 사비천도인가? 오, 미자야. 오케이, 가자. 아, 상대 옹... 사비천도? 짜증나? 오케이. 버파 핵 있지. 형도 얼마 전에 썼잖아. 씨. 어. 오, 이거 씨, 큰일 날 뻔했다. 선 넘을 뻔했네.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뭐야. 버팡. 나이스. 합 좋구만. <laughs> 우리 합 개 좋은데? 뭐지? 아, 피반. 야, 피반, 피반, 피반. 뭐야, 진짜 풀피가 됐네, 갑자기? 뭐지? 갑자기 풀피가 됐네? 야, 그럼 여기 싹 다 플래티넘 매칭이구나. 아, 살려줄게, 영주야. 나이스. 좋아, 좋아요. 어, 쏘리. 실수. 랍 한번 해본다고? 왜 그래? 왜 무리수를 두는 거야? 이상한 거 하지 마. 야, 이상한 거 하지 마, 이상한 거 하지 마. 내려. 아니, 씨발, 이 점을 공짜로 주네? 뭐하냐? 뭐, 무료 나눔 하세요?
나이스. 하나 대팡. <laughs> 팡 치라는 거 팡 못 쳤어. 형님? 어디로, 어디, 어디 튀세요? 저 버리고 어디 튀세요? 해보자. 와, 정말 이거 못 되면 사고인데? 와, 씨. 저것도 영주가 돌리네. 승원이 아니네, 저거. 버팡, 버팡, 버팡. 아, 왜 안 막나? 저거 영어 영주네. 저거 승원이 실력 아니야. 야, 누웠다. 나이스. 니 아니잖아. 애초에 게임하면서 세팅을 어떻게 치냐? 오, 뭐야, 우리 팀 사기폭탄 쓰네? 아, 들켰다. 너무 뻔했다. 우리 기방이야. 어? 아, 증리 안 써도 되지? 써야 돼? 쓸게. 위험하다. 나이스. 다이아 가냐? 제발. 오, 나이스! 수고. 자, 다이아로 일 등 마무리합니다. 오늘 전섭 최초 다이아 달성. 아, 드디어.